밥 먹고 약 먹고
안녕, 명순아. 지금 내가 폐렴으로 입원하고 있지만은 나는 너를 항상 응원하고 앞으로도 너를 사랑할 거고 이제 너만 바라볼 거고 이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그리고 같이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하자. 그치? 물론 힘든 일 있지만은 그거를 꼭 항상 힘든 일 이겨내고 이렇게 우리가 행복하게 웃으면서 연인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겠어. 명순아, 사랑해. 안녕.